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4월 14일 수요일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방송에 앞서서 먼저 축하드립니다. 예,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VIP 클럽 가족님들이라든가 또 황맥기 이용하신 분 잘 아시겠지만 어제 또 우리가 멋지게 수익을 해냈습니다. 예, 상한가 한 종목이 나왔는데요. 예, 그거 축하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뭐 신이 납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다시 한번 개인 투자들이 몰려다니는, 예, 그런 것들을 벗어나서 이제 우리 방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예, 역시 착착, 예, 제가 약속을 지켜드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꼭 이렇게 시세가 많이 난 종목들 따라다니면서 뒷북 치지 마시고요. 성공 투자하려면 그들과 좀 멀어져서 한 발 앞서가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도 완벽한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을 위해서 항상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고 밤잠을 멀리하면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있으니 여러분께서도 아직 구독을 안 누르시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주변 분들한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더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도 계좌 팍팍 늘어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시황 전략부터 잠깐 말씀드릴까요? 이 미국 증시인데요. 애플이 2.43%, 아우, 테슬라가 8.6%나 급등했습니다. 그 뭐 비하인드 스토리는 제가 여러 번, 여러 차례 말씀 뭐 이렇게 뭐 안 드려도 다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 그 헬스케어 섹터가 괜찮았고, 유틸리티, 뭐 경기 방어주, 부동산 이런 쪽도 괜찮았네요. 엔비디아가 서버용 CPU 그 진출하면서 뭐 좀 여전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뭐 미국 우리가 주식 투자 안 하면은 크게 뭐 영향가 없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시장에서 키 맞추기 상승이란다. 나스닥이 안 좋다가 금리가 안정되니까 역시 1% 정도 급등했네요. 테슬라하고 뭐 애플이 애플 같은 것이 이제 꾸준하게 빅 테크 종목들이 상승한 덕분에 보고 다운을 소폭 눌렀어요. 그렇죠? 그렇다고 이게 끝난 게 아니다 이거죠. 좀 이제 가격을 좀 누르고 있는데, 미국 시장에서 또 하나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나스닥 생명과학 지수예요. 다중바닥을 치고 이제 또 한번 상승을 돌리고 있죠. 근데 참 절묘한 게 우리 증시에서 먼저 움직인 게 뭐였죠? 여러분 지나가서 반추해 보세요. 지나가서 반추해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자, 이럴 때 일간 차트인데요. 이럴 때가 기회 있죠. 근데 거래소는요, 저점 대비 8%밖에 안 올랐어요. 근데 코스닥은 얼마 오른 줄 아세요? 남들 그 프레임에 갖춰져 있죠. 야, 이제 뭐 경기 민감주야, 성장주 끝났어. 아, 저는 참 그런 것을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15% 올랐어요. 예? 거래소 거의 배 가까이 올랐고, 진짜 거래소보다도 퍼펙트에 오른 게 뭐죠? 바로 제약바이오예요. 17% 올랐어요. 그죠? 더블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아니라 올 때 항상 먼저 앞서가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미 이때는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 이제 또 난리 날 겁니다. 근데 이건 지금 단기 과열권이에요. 근데 어제 조금 제가 여러분께 이제 보수적으로 봤죠. 왜냐면 단기 과열권에서는 항상 현금은 예, 하여튼 40, 50% 들고 있는 게 정석입니다. 그것은 왜? 어제는 제가 럭키하게 더 올랐지만 이것이 계속 오를 거예요. 과열권에서. 오늘 또 골드크로스가 약간 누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어제 뭐 하루 좀 했다고 에이, 봐라 오르지 않니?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렇게 accurate하게 만지면은 짝딱딱 맞추면 여러분들 빌딩 사야 될 텐데 <laughs> 주식이 그렇지 않잖아요. 어쨌든 단기 과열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은 한 50% 정도 현금 확보하기 좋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주가가 내렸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을 1000주 살 걸 내렸을 때 매수하면 1050주로 살 수 있고, 10% 빠지면 1100주로 살 수 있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은 그걸 잘 모르죠. 예, 그들이라는 게 우리 저기 구독자라든가 VIP 가면 말고 있잖아요. 몰려다니는 그분들 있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시고 일단 뭐 역시 이제 제약바이오는 제가 여러분들 토요일 날이나 어떤 여의도 주식시장 나왔습니다만은 천스닥 온다는 게 뭐였죠? 결국은 바이오 섹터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물론 1010포인트가 좀 내릴 수 있겠죠. 예, 뭐 잠깐 1000포인트 훼손할 수 있겠죠. 근데 코스닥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실래요? 자, 이게 코스닥 차트인데요. 주봉이에요. 그러면 일간 차트 봐봐요. 지난번 이 새로운 상승 채널로 가고 있잖아요. 전고점 돌파해서. 그리고 매물벽이 없다는 거거든요. 월봉도 좋고 이때가 기회였죠. 근데 이때 매수할 때 대부분 95% 그분들은 달아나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도 심리적으로 불안해요. 그러시겠죠. 연봉을 보실래요? 20년 만에 빅사이클이에요. 자, 이게 매물벽이에요. 이 매물벽 돌파하면 그 다 매물벽 여기고 얼마큼 상승할지는 모르겠지만 역시 금리만 좀 안정되고 그러면 성장주 코스닥 논리는 계속될 것이다. 2차 전지도 SK 이노베이션하고 LG화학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또 좋아지고 있잖아요. 이게 다 뭐 2차 전지, 테슬라, 사실 요즘 뭐 가치주와 성장주 그 경계가 상당히 모호하지만 이렇게 상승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저점에 잡아주는 게 뭐냐? 바로 황맥기입니다. 자, 황맥기에서 최근 5일날 잡은 겁니다. 어제 DNC 미디어가 상한가 갔습니다. 자, DNC 미디어 차트를 보면서 오늘 또 기대도 좋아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 황맥기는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놓습니다. 그래서 DNC 미디어 이게 황맥기 포착한 맥점입니다. 사실은 어제 뭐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 참 제가 작년 4월달에 좋게 봤더니 못해 이거 황맥기 포착한 거예요. 그래서 갭 상승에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 전날 포착하고 못 잡아서 어제는 용기를 내서 우리도 VIP가 공략했거든요. 상한가입니다, 이게 주가. 그 다음에 녹십자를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들 자꾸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런 위에 성공 투자자의 길이 얼마든지 있는데 이게 녹십자? 이게 대쌍바닥이죠? 그렇죠. 음선이었죠? 역전대망치 음선이었죠? 전략 이래 나오는 겁니다. 어제 급등 나왔습니다. 이와 비슷한 패턴이 뭐였죠? 그 전날 여러분 저 황맥 보면 다 아시겠죠? 유한양행입니다. 이거 보실래요? 유한양행. 유한양행이 나오죠? 유한양행도 바로 여기에서 역전대망치에서 급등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명신산업. 어제 여기도 제가 <laughs> 주식왕 출연했는데 사실 이 종목도 명신산업, 테슬라향, 테슬라가 주가가 오를 것이다. 네? 명신산업이에요. 여기서 잡았거든요. 황맥기가 조금 내렸다 어제 급등 나왔죠. 오늘 또 테슬라 8% 오르니까 이 종목 또 시세를 주겠죠. 이게 다 이렇게 시세를 내는 게 바로 그렇다면 또 바이오에서는 LNC 바이오 같은 거 역시 황맥기 양량 잡으니까 급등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바이오에서 한번 우리 한번 보실 게 있습니다. 뭘 보여야죠? 지금 어제 셀리드도 이거 우리 직접 계속 공략 아니지만 셀리드 같은 것이 지금 신고가를 거쳐서 급등 나오죠. 제가 간다면 다 가죠. 그럼 이런 종목들은 어느 때 매수하시면 가장 수익이 나요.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이런 구간에서 또 여기나 그런 종목 4월을 빛낼 꿈의 종목 우리가 꼭 함께 하자고 여러 차례 강조했죠. 어제는 우리가 그 종목 신입가 종목들 다 잡아오고 있단 말이에요. 단 여기서 제가 이것은 저와 함께하는 분들의 용어로 된 겁니다. 그동안 매매가 힘드시고 수익 안 나시는 분들 4월달 아마 대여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참고하시고요. 자, 바이오 그들이 아니라 그럴 때 우리는 뭘 공략했죠? TNL 바이오팹이요. 얘가 대장으로 먼저 갔잖아요. 요즘 뭐 또 코로나19가 뭐 좀 다시 재확산 일로에 있으면서 사실 씨젠 같은 것도 급등 나오고 다 그렇습니다만은 씨젠이라든가 아스포트 우리 잡았던 거. 이 황맥기는 참 절묘하게 또 잡아서 이것을 트리플 가까이에요. 198%. 한번 보시겠습니까? 황맥기 잡은 거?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경고 종목까지 떴네요. 황맥기가 함께하려면 성공 투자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198%, 200% 가까이 트리플이죠. TS 인베스트먼트, 이수앱지스 어제도 좀 급등 나오던데 현대바이오, 한국석유 다 이런 것들이 뭐 DSC 인베스트먼트, 에이트림 인베스트먼트 85%, 이거 이연속 역전 상한가 같죠? 파크시스템 73%, 다 이런 것들이 내용을 보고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어디서 이제 볼 수 있느냐? 저와 친구가 되면 간단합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 차례 뭐 제약바이오 봐야 되고 순환상승이고 코스닥 이제 우리가 수익 내기 좋은 기회거든요. 이런 것들을 맨날 잡주 같은 거 쫓아다니면서 상한가 상따하고 그거 계좌 크게 도움 안 되실 거예요. 물론 잘하신다면 또 도움도 되시겠지만. 그래서 저와 친구 되는 방법 한번 말씀드릴게요. 간단합니다. 황맥기 무료체험 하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밑에 링크 걸어놨습니다. 간략하게 할 수 있고 아이폰 안 되니까 PC 버전을 이렇게 다운받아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무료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어요. 무료 톡방도 2번 방 많이 이용해 주세요. 참여 코드는 4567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이 기회가 왔을 때 그건 다 여러분 선택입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진짜 최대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저는 오늘 이거 안내를 드릴 겁니다. 저는 머니투데이에서 프리미엄 VIP 클럽, 예, 명품방이라서 가격이 1, 20만 원 비싼데 글쎄 싼마이 가지시려면 1, 20만 원 해가지고 그 싼마이로 가시고요. 약간 1, 20만 원 더 주시면 그보다 수익은 몇백만 원 이상이 될 겁니다. 바로 프리미엄 VIP 클럽 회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 VIP 회원님께서 올려주신 이 한번 수익률을 보시겠습니까? 예, 한 종목 가지고 350만 원 수익. 이게 다 있는 계정 이제 올려주셔서 감사하다고. 그 다음에 제일전기도 저점 사서 240만 원 수익. 그 다음에 또 하루에 1000만 원 가까이 수익. 그 다음에 DNC미디어 어제 크진 않지만 66만 원. LNC바이오 나오죠. 130만 원. 그러니까 뭐 회비 같은 문제가 안 되죠. 이것도 한 종목 가지고 이렇게 또 130만 원 수익, 아니 690만 원 수익, 이런 수익을 내고 있는 게 바로 저희 VIP 클럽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 들었을 때 넣어줘야 된다고요. 지금 놓치시면 몰라, 뭐 저거 안 좋습니다. 수익 많이 내시는데 아마 오늘 또 황맥기가 잡아주는 기가 막힌 종목이 있거든요. 그거하고 4월을 빛낼 황금주, 이건 대어급이 될 거예요. 아까 보셨죠? 셀리더라든가 TNL 바이오팹, 예, 더블 트리플 나는 종목들이 저점에서 있는 종목들이었다. 그거 잡아가자는 얘기입니다. 그거 함께 싶으면 mtnw.co.kr 여기서 접속하셔서 좋은 정보 사진 밑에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요. 좋습니다. 이거 많이 못하시면 8시 전에는 010-4340-6345, 010-9517-6345. 오늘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 회원 모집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다만 예를 들어 저한테 로열티를 가지고 저를 믿고 몇십만 원 투자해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버느냐. 그거 여러분 초이스입니다. 나 오늘 이런 얘기 처음으로 합니다. 이거 여러분 놓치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서요. 후회하실 것 같아서. 그 다음에 8시 이후부터는 1600-5008. 그리고 8시 전에는 이렇게 좋은, 이 휴대폰으로 전화해서 4340-6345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남겨주시면 8시에 운영자가 출근하면 이렇게 전화 드릴 겁니다. 오늘 종목들 기대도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거 뭐 VIP 가입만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황맥기 무료 체험 있으니까 황맥기에 꼭 참고하시고, 예, 매매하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라면 여러분도 이런 그 수익을 할 수 있고, 하여튼 지금 뭐 공매도 뭐 그 5월달 5월 3일부터인데 그 전까지 최대한 땡기고, 뭐 공매도가 된다 쉽게 꺾이지 않을 거니까 땡길 때 땡깁시다. 네, 고맙습니다.